자, 삼십이 번 봅시다. All mammals need to leave their parents and set up on their own at some point. 여기서 끊자. 자, all mammal. Mammal이 뭐예요? Mammal. Mammal. 포유류라는 얘기죠. 모든 포유류는 need to leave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를 뭐 할? 떠날 필요가 있다. 그죠? 떠나다. 그리고 set up on their own. 뭔 말이야? Set up on their own. Set up on their own. 자립하다. 스스로 스스로 on their own, 스스로 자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At some point. 어느 시점에는 그래야 되지 않겠어? Mammal, 포유동물도 계속 부모님께 막 살 순 없잖아. 요새 이제 등장하는 용어는 캥거루족이죠. 캥거루족. 쌤 같은 나이 또래의 그 어, 성인이 음, 한 삼십 대 초반 이런 성인들이 성인들이 그 이십 대 때 독립을 했다가 다시 부모님한테 들어가. 아니면 사십 대가 다시 들어가, 부모님한테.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안정적인 집이 있고 이러니까 대가족이 다시 되는 거지. 어. 그럼 이제 삼 대가 같이 사는 거야. 아이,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걸 요새 이제 캥거루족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집값이 워낙 비싸고 또 생활비도 여러 가지 다 비싸니까 어, 이 삼, 사십 대 부부들이 집을 팔고 그냥 그 돈 들고 부모님 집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럼 같이 사는 거야. 그걸 이제 캥거루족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만큼 경제가 쉽지 않은 상황이니까. 근데 여기서는 뭐래? 아, 부모를 떠나서 뭐 할 필요가, 뭐 할 필요가 있다? 자립을 스스로 어떤 어떤 시점에서는 자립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나 human adults generally provide a comfortable existence. Enough food arrives on the table and money is given at regular intervals. The bills get paid and the electricity for the T V doesn't usually run out. 왜 이렇게 길어? 그러나 끊었니? 다시 끊었어? 인간 성인은 인간의 성인은 성인인 인간은 뭐한다? Generally 일반적으로 제공을 합니다. 무엇을? 편안한 existence. 편안한 existence는 그냥 존재잖아. 존재. 원래는 존재 뜻이 강한데 무엇을 제공하냐면 생활을 제공합니다. 생활.
Existence가 생활로 쓰인 거야, 생활. 존재. 존재하면 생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존재하면은 생활 안 하면 안 되잖아. 그건 존재 안 하는 거잖아. 그게 뭔데? Enough food가 arrives on the table. 도착합니다. 충분한 음식이 테이블 위에 도착을 딱 하죠. 또 money is given. 돈이 주어집니다. At regular intervals. 정기적인 인터벌. 시간의 간격으로. 즉 정기적으로 돈이 딱 주어져요. 또 the bills. bills가 뭐야? 각종 청구서를 얘기하는 거죠. 청구서들이 뭐해? Get paid. 지불 되는 거지. 이 지불하다 하니까 지불돼요. 지불되고 and electricity for the T V. 티비를 위한 뭐가? 전기가 doesn't usually 보통은 뭐 하질 않아? Run out. 다 써버리다죠. 전기가 소모되지는 소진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아? 응? 그러니까 그런 캥거루족 괜찮을 것 같아. 어, 부모님이 좀 잘 사신다면. 그 부모님이 뭐 그 뭐야 그냥 한 그 수도권 시골 정도에서 서울에서 한 한두 시간 정도 거리 요런 데서 사신다면 집 한 집을 한 일, 이 층 정도짜리 짓고 밑에 층에서 엄마 아빠 사시고 위층에서는 우리가 살고 이 짱인 거야. 그럼 집값이 얼마나 아껴지겠어. 난 그럼 아껴지는 돈으로 뭐 해? 다른 데 투자하는 거죠. 자식의 교육이라거나 아니면 본인들의 노후를 위해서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야. 되게 좋은 건데 자, 그런 상황인 거지. 인간 성인은 일반적으로 편안한 생활을 제공해 주는데 뭐 음식도 충분해, 돈도 또 주어지죠. 아이, 여기 무슨 태가 있네? 수동태가 있네. 또 bill은 청구서는 뭐돼? 지불이 되네? 아, 얘도 수동태지. 얘도 수동태야. 근데 얘는 뭐야? are paid 해도 상관없는 거야. 그리고 전기가 보통 끊어지지 않습니다. 뭐 돈 다 내고 하니까 전기가 끊어질 일이 뭐가 있어. 만약에 if teenagers didn't build up a fairly major disrespect for and conflict with their parents or carers, they would never want to leave. 자, 만약에 뭐 한다면, 만약에 십 대들이요 didn't build up, build up Build up, 쌓다죠. 쌓지를 않는다면 또는 키우지 않는다면, 키우다. 뭘 키우냐? A fairly major disrespect. 꽤나 주요한 어떤 disrespect, 불손을, 불손. Respect는 존중이잖아. 존중하지 않는 거니까 불손, 예의 없음, 무례함이죠. For 누구에 대해서? 그들의 부모나 보호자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뭐? 주요한 conflict, 갈등을 키우지 않는다면, 갈등을 키우지 않는다면 뭐한다? 그들은 결코 떠나기를 원치 않을 거라는 거죠. 그렇잖아? 십 대들이, 아, 이게 십 대잖아, teenager. 십 대가 막 뭐 십 대, 뭐 너희들 나이 십칠, 십팔, 십구 세 이럴 때 부모님 크게 싸우고 막 엄청 대판 싸우고 막 말도 안 하고 막 어, 막 이랬어. 그러면 어떻게 되고 싶어? 스무 살 넘어가면 이놈의 집구석 나가야지. 독립해야지. 가출이 아니라 출가를 하고 싶어질 거 아니야. 나 이제 부모님하고 스타일이 너무 안 맞아. 아, 나는 아닌 것 같아. 나는 스무 살만 대학만 가면 내가 알아서 자립해가지고 살 거야. 이런 생각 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보통 그러니? 안 그러지. 물론 뭐, 뭐 미국이나 그런 쪽의 상황은 그냥 대학 가면 멀어지는 거는 당연시 하는데 우리 상황으로 얘기하면은 이런 건 아니잖아, 사실. 이십 대 때부터 독립해서 혼자 산 사람이 주변에 몇 명이나 있겠어. 그렇잖아. 철없다고. 자, 근데 여기 뭐가 있네? Didn't가 있네? 이거는 왜 didn't죠? 왜 didn't야? 이거 현재고. 이것도 현재고. 얘만 왜 과거죠? 얘만 보면 돼? 아니죠? 얘도 같이 봐야지. 어? If? 과거 동사? 어이, 뭐지? 주절은 어디야? 어? 주절에 뭐가 있네? 이 apostrophe d는 had가 아니라 어? 어? would네? 이거 뭐야? 가정법. 가정법 과거인 거죠. 가정법. 무슨 말인 거야? 십 대들이 쌓지 않는다면, 키우지 않는다면 뭐 큰 불손이나 갈등을 부모님, 보호자하고 갈등을 키우지 않는다면 그들은 떠나기를 원치 않는다 얘기야. 근데 뭐 갈등이나 이런 불손함이 생겼어. 부모님이나 보호자들하고. 그럼 뭐 하겠어? 십 대가 나중에 떠나고 싶어 한다는 얘기지. 그렇지 않아? 이해돼? 아직은 부모님의 날개 아래서 잘 살아야 할 때야. 함부로 그러시면 안 돼. 큰일 나. 사실 in fact 했어요. In fact 세모.
Blah blah는 빈칸은 빈칸은 is probably a necessary part of growing up. 그런데 뭐야? 사실은 뭐가 blah blah가 아마도 아마도보다 necessary, necessary 필수적인 필요한 부분이야. 무엇에 무엇에 growing up 성장에 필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뭐 하는 게? 뭐 하는 것이 정답은 오 번인 거죠. Falling out of love with the adults who look after you. 자, fall out of love. 뭐 한다? 정을 떼다.
그래서
정을 떼는 거야. 누구하고? 성인들하고, 어른들하고. 어떤 어른들? Who look after you. 너를 돌봐주는 어른하고 정을 떼는 것은 아마도 필수적인 부분일 거다.
이거
무엇에? 성장에 있어서. 그렇잖아. 스무 살 넘고 서른 살 넘었는데 마흔 살 넘었는데 옛날처럼 어린애들처럼 십 대 때처럼 부모들한테 의존하고 의지하고 살면 되냐? 안 되죠. 사실은. 그렇잖아. 자, 그러면 나머지 오답들은 뭐가 있을까? Developing financial management skills. 뭐 하는 거야? Financial. 금전적인, 재정적인 관리 기술을 발전시키는 거. 아, 앞에서 뭐 청구서 내고 뭐하고 돈 얘기 막 나오고 했으니까 그렇게 봐야 된다. 이 번 Learning from other people's experiences. 다른 사람들의 경험으로부터 배우는 거? 이건 좀 멀리 가지 않았니? 삼 번 Figuring out your strength and interest. 너의 강점과 흥미를 알아내는 거? 갑자기 너의 강점과 흥미가 왜 나오죠? 사 번 Managing relationship problems with your peers. 동료죠, peer. 동료와의 인간관계 문제를 관리하는 것은 그 그런 얘기 아닌 거죠. 자, later 나중에는 when you live independently away from them, you can start to love them again because you won't need to be fighting to get away from them. 자, 나중에는요. 언제? When you live independently, 네가 어떻게 살 때? 독립적으로 독립해서 살 때, 즉 혼자 살 때 어떤 상태인데? Away from them. 그들로부터 떨어져서 away. 떨어져서 살 때 너는 뭐 할 수 있어? You can start. 시작할 수 있죠. 뭐 하는 걸? 그들을 다시 사랑하는 걸 시작할 수 있어. 지문이 좀 이상해. 왜냐하면 you won't need to be fighting. 넌 뭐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Fight. 싸우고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뭐 하려고? To get away from them. 그들로부터 멀어지려고. 싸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들을 다시 사랑하기를 시작할 수 있다고 얘기해요. 이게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냐. 이런 지문을 가져와가지고 애들한테 그것도 빈칸으로 내고 지랄이야. 그지? 어? 이거 내용 보면 참 볼 때마다 이상한데 어쨌든 뭐 어쨌든 뭐 음. 자, 요 안에서 뭐 특별하게 발견할 수 있는 건 뭐냐? 여기는 부사가 와야 돼. 독립적으로 살다. 왜? live 일형식 자동사죠. 일형식 자동사 살다. 독립적으로 부사가 나오시고 그 다음 start 다음에는 to love, to love, loving 됩니까? Loving 될까? 안 될까? Start loving 뭔가 어색하지 않아? Start loving 되죠. 문제 없다. 속지 마. 돼. 아무 문제 없어. 에, 다음. And you can come back sometimes for a home cooked meal. 그리고 나서 하는 말. 그리고 너는 돌아올 수 있다. 때때로 뭘 위해서? 집밥을 위해서. 아, 이래서 내가 이 지문이 싫은 거야. 대체 말하려는 게 뭔지는 알겠는데 굳이 이렇게 표현해야 됐냐 이거죠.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내일은 얘기했듯이 코로나 공부해 오시고 민정아, 민경이 복사 좀 해두자. 어, 그거 끄고.